서울숲 도착. 요즘 제가 너무 여유가 없어서 서울 시내 한복판에 있는 숲에 와보고 싶었어요. 네. 요즘 촬영하고 사회도 보고 되게 바쁘게 살았는데 여유가 없어서 숲에 와가지고 자연을 좀 만끽하고 싶었어요. 자연 만끽 중. 어, 근데 진짜 좋다 여기. 처음 와봤어요 서울숲. 괜찮은 것 같아요. 오. 근데 여기 들어가는 입구가 어딘지 몰라가지고. 여기 출입구인데? 그리고 저희 <coughs> 저희 회사에 그 사과즙 규영, 규현이 형이 가져오셨다고 박스째로 이렇게 회사에 있는데, 제가 오늘 아침에 그 팀장님한테 사과즙 먹어도 되냐고 했더니 팀장님이 먹으라고 하셔서 제가 사과즙을 챙겼거든요. 근데 여기 사과나무 길이 있어요. 사과들 안녕? 너희들로 이 집을 만든단다? 근데 서울 처음 와봤는데 사과나무 길은 별로 예쁜 건 없고 저쪽에 이제 그냥 지금 힐링 그 자체예요. 너무 최고입니다. 근데 사과들 앞에서 사과즙을 먹기엔 좀 잔인하기 때문에 이건 이따 마실게요. 여기 제가 걷다가 또 아주 이쁜 어? 머리로 가렸다. 꽃들을 발견했어요. 와, 이 자연의 향기. 세웅이 형이 왔으면 스멜 이랬을 텐데. 누가 꽃이게요? 죄송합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여기 길드, 기, 길이 최고다 진짜. 너무 좋다. 어, 드디어 됐네. 왜 이렇게 안 되나 했는데. 대박. 여기 제가 나옵니다.
신기하죠? 네. 여기는 무슨 서울숲에 있는 공원인데 놀이터처럼 생겼는데 애기들은 없, 애들은 없고 아주 한적하고 좋네요. 그럼 저는 아까 사과즙을 지금 먹어볼게요. 아, 근데 날씨가 진짜 좋다. 진짜 완전 일상. 제가 시골 가는 걸 엄청 좋아하는데 할아버지 이제 밭농사 도와드리고 논에 누워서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하늘 쳐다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그런 느낌은 나진 않지만 그래도 새 소리도 나고, 물론 저희 회사 근처 연습실도 가끔 이제 참새나 비둘기 소리가 들긴 하는데 비둘기는 어떻게 볼까요? 구구 구구 구. 죄송합니다. 아, 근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연과 함께하는. 다음에 저희가 만약에 시골을 가게 된다면 제가 밭농사 짓는 거 브이로그 찍을게요. 밭농사 짓는 거 재밌는데 덥긴 한데 이제 뭔가 단호박 같은 거 심고 호박이나 단호박 같은 거 심고 이제 몇 달 후에 이제 할아버지 집에 갔을 때 그 열려있는 것들을 보면 되게 뿌듯하고, 그리고 그걸 제가 또 먹으니까 좋기도 하고, 유기농이니까 농약도 안 했고. 그래서 어렸을 티엠아이긴 한데 어렸을 때부터 시골에서 할아버지가 꽃감이랑 감이랑 포도, 사, 사과? 있었나? 그리고 쌀, 김치 막 이런 거 다 저희 할아버지 집에서 저, 저랑 아빠, 엄마, 뭐 가, 그냥 온 가족들이 그냥 네, 사람들 속에 끼어서 이렇게 껴서 살다가 이렇게 좀 혼자 서울숲에 오니까 진짜 외롭다. 진짜 좋다. 여러분들도 꼭 와보세요. 저는 하, 긴 여행을 마치고 그 제가 어디 서울숲 옆에 있는 카페를 들어갔는데 촬영이 아니 이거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 잠깐 끄어서 대본 좀 보다가 지금은 다시 연습하러 연습실에 나왔습니다. 할 게 많아요. 아까는 서울숲에 사람도 많고 하니까 사람들 눈치도 보이고 해서 많이 말을 못했는데 요즘에는 빨리 이제 연기도 더 하고 싶고 작품도 얼른 들어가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도 오늘 힐링해서 너무 좋았고 다음에 멤버들이랑 꼭 서울숲에 가서 데이트하는 라이브? 라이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뿅.